선수의 1세트 대결 만나보시죠.
열광을 집어들었어요.
오호.
아, 이거는 와, 이거는 엄청난 배제인데 이거 맞아줘요 또.
이후에 뭐 폭탄병이나 아니면 제후군 폭파 전문가 이런 식의 조합이 가능해서 그래서 좀 신중히 고민할 만한 필요는 있었습니다.
결국 6으로
오, 이득 교환을 해줬네요.
이제 넘겨봐야죠. 리롤 선수 넘겨보고 여기에서 찾아야 돼요.
넘기고
이러면 뒤적거리기.
아차 싶을 거예요.
예,
체력 물약
나오나요? 자, 보죠.
뽑아야 됩니다.
뒤적 물량.
나오는 거! <laughs> 결국 항복선언 샹하이가 1세트 가져갑니다. 1대0. 자, 리롤의 부두술사 선택한 덱 확인해 오, 쉐노라.
셰노라네요. 그리고 칼리스타도 못 잡고 레벨업까지 했습니다.
이거 리롤 선수 bluffing까지 했는데 bluffing 같은데?
와.
하고 그냥 바로 예, 그쵸.
아니, 있었으면 무조건 썼지.
이거 완전히 꿰뚫는 거 아니에요. 아유, 뻔하지 뭐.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바로 공격 들어가죠.
안 죽을 수 있나요? 데미지.
의지를 통해서 하나를 좀 대응은 해볼 수 있는데 3.
그렇죠. 하나는 일단 가요.
분도의 표식을 활용하면은 2데미지를 더 줄 수 있긴 하지만 인내하는 자가 죽기 때문에 그렇게 할 것으로 보이진 않아요.
근데 당장 이 강력한 필드를 좀 유지를 시켜놓겠죠.
어우, 아파요.
아마 딱히 다른 카드를 낼 이유는 없을 것 같고 바로 공격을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리롤의 부두술사 선수도 약간, 예, 결국에 마무리가 되네요. 2대0입니다. 샹하이. 두 선수의 세 번째 세트가 모두 완료됐습니다. 만나보시죠.
리롤의 부두술사 선수 덱에 대물약이 실제로 한 장 있긴 하지만 이 덱 컨셉에 맞춰서 많이 들어간 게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그냥 보험용으로 넣어놓은 하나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여기서 나온다면 더 놀라운 상황이 될 수 있어요.
그렇죠.
더 놀라운 거죠. 그 부분을 샹하이 선수는 정확히 캐치한 겁니다.
아, 이거 꽤 많이 남았거든요. 그 뭉치에.
와!
잠깐만요, 잠깐만요.
대몰락! 아니 타이밍이! <laughs> 와!
이러면 필드에 우위가 있고 공격권을 가진 상태에서 7데미지
네. 자, 데미지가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20대 13. 필드의 상황은 이렇게 격차가 벌어졌습니다. 툭툭툭툭. 이젠 체력 5.
그래서 노려봤지만 여기서 이제 알겠죠.
거부 들어간다.
거부한다.
마무리가 됩니다.
리롤!
이거 나가나요?
결국엔
나갔어요.
샹하이가 결국엔 결승으로 갑니다.
오늘 굉장히 기쁘고요. 그리고 좀 예상보다 너무 좀 순조롭게 흘러간 것 같아서 좀 어안이 벙벙합니다. 그동안 이제 좀 살짝 치열하게 저번에 이제 역스윕도 했었고 좀 그렇게 막 압도적인 느낌은 좀 덜했는데 이번에 좀 그래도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굉장히 좋습니다. 모스트 선수 옛날에도 뭐 같은 팀이었고 이제 좀 우승을 노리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안타깝지만 이번 우승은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laughs> 네, 결승전에도 준비 많이 해서 시청자분들에게 부끄럽지 않고 뛰어난 경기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